예, 저는 오늘 지적, 지식재산 기본법 제정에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평소에 생각해온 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지식재산 기본법에 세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 창출, 보호, 활용입니다. 창출, 보호, 활용은 계속 반복해서 말해왔고 들어왔는데 그것의, 그것의 사이클을 얼마, 사이클의 효율을 얼마나 높이느냐가 지식사회에서의 국가의 경쟁력을 좌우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세 가지 요소에서 가장 효율이 낮은 부분의 효율이 전체 효율을 좌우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창출이 아무리 많이, 많이 돼도 창출이 팔 차선의 효율을 갖추고 있어도 보호가 이 차선이면은 그 전체 효율은 팔 차선, 이 차선 더해서 나누기 평균 오 차선이 아니고 가장 낮은 효율인 이 차선이 그 전체 효율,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창출, 보호, 활용 중에서 그 세 가지를 볼 때 저희 우리나라에서 창출은 그렇게 썩 훌륭하지는 않지만 다소 미흡하지만 그러나 최악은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또 활용 면에서 보면은 활용이 최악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활용 부분에 활용을 어떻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활용의 문제점은 보호가 되지 않으면 활용이 절대로 되지 않는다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저는 우리나라가 이 시점에서 창출, 보호, 활용 세 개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은 보호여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측면에서 오늘 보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지식재산 기본법을 임하는 자세, 지식재산권을 임하는 자세가 다소 애매모호한 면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가 정말 강력하고 적절한 지적재산, 지식재산권 보호를 하기를 원하는 것인지, 그런 장면에 있어서 상당히 좀, 좀 불명확한 면이 있다. 우리 많은 기업인들이 중국이 지재권을 제대로 보호하지 않음으로 해서 우리 기업이 중국에서 영업을 하기가 상당히 힘들다고 하는데, 우리는 중국만큼 잘하고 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고 싶어 하는데, 다 되고 싶어 하는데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 지금까지 누려왔던 뭐 혜택이나 이익을 포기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그런 걸 포기는 하지 않으면서 선진국은 되고 싶고, 그렇게 이율배반적인 그런 태도를 가질 수도 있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무역이 만성 적자인데 우리나라가 지-, 지재권을 강하게 보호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서 그런 회의를, 에, 가지고 있으신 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즉, 뭐 기술 무역 수지에 대해서도 분석이 필요한데 어떤 분은 만성 무역이 만성 적자라고 하는데 저는 뭐 이걸 또 자세히 분석해 보면 꼭 그렇지만 않다. 우리나라는 매우 액티브하게 성장을 하기 때문에 지출도 많이 늘어나지만은 수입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오히려 우리, 우리 경제의 역동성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없어 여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예, 말을 안 하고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도 우리가 이천십일 년 지식재산기본법을 제정하고 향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그렇게 볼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우리 경쟁 상대가 있는데 자질구레한 경쟁 상대는 집어치우고 좀 강한 경쟁 상대를 한번 비교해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우리나라의 뭐 영화를 만드는 산업을 대표적으로 충무로라고 상징적으로 말할 수 있는데 미국의 헐리우드가 있을 것이다. 이제 뭐 제약 산업에서는 세계 제일 위 기업인 화이자가 있고 우리나라에서의 제일 위 기업인 동아제약이 있고 항공기 회사는 보잉이 있고 우리나라의 한국항공우주주식회사가 있습니다. 뭐 교육 쪽에서는 뭐 세계 제일의 대학이라 할 수 있는 하버드 대학이 있고 우리나라에서 최고인 서울대학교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뭐 legal infrastructure에서 법 데이터베이스, 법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미국에는 웨스트로가 있고 우리나라에는 로엠비가 있는 그런 식으로 비교가 되는데, 이런 것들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으로 생각하면은 향후 오십 년 이내에 이 분야에서 미국의 세계 최고 이 기업이나 이 대학이나 이런 회사를 절대로 이길 수가 없으므로 아예 이긴다는 생각조차 해보지 않았고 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개 이런 분야들이 어떤 분야면, 분야냐 하면은 향후 오십 년 이내에 절대로 이길 수 없을 것 같다 생각하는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매출이라든지 기부금이라든지 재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백 배 이상 차이 나는 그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 배 정도, 뭐 사실 하버드 대학이 가지고 있는 재정 그 수익, 수익이나 재정금하고 서울대학교가 자-, 가지고 있는 건 아마 백 분이 아니고 천 배 이상 뭐 차이가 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비교해보면 이제 세계 제일의 제약회사인 화이자와 우리나라의 동아제약이 비슷하게 이제 백 배 정도로 차이 납니다. 물론 뭐 매출은 백 배 조금 안 되지만은 영업이익은 오히려 백 배가 더 차이 나는. 그래서 이런 분야는 우리나라가 아예 경쟁을 포기해버리고 뭐 포기해버리는, 경쟁할 엄두를 못 내는 그런 분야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과연 이런 분야를 그런 식으로 내버려 두면서 그렇게 포기하면서 지식재산 기본법 제정하고 향후 어떻게 목표를 끌고 갈 것인지에 대해서 step by step으로 조금씩 가고 꿈을 작게 가져갈 것이냐, 저는 꿈을 좀 크게 가져가서 좀 뭐 임하는 것이 좀 재미있지 않겠느냐, 뭐 조금씩 조금씩 얻는 것도 재밌겠지만 큰 미래를 바라보고 살아, 사는 것이 인생이 좀 재밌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지식재산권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저는 역사적으로 쭉 보면 사실 육십 년대 이후 칠십 년대까지 지식재산권 자체가 없었던 시대이니까 그 이전은 말할 필요가 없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보면 우리가 지식재산권을 임하는 데 있어서 무시하든지 방어적으로 그렇게 뭐 대해왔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 뭐 얘가 있는데 두 가지 뭐 중에서 하나만 말, 세 가지 중에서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국내 음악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저작권이 지금에 와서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데 외국의 저작권자에게는 권리를 부여하지 않고 국내의 저작권자에게만 권리를 부여한 적이 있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미국의 팝송에게는, 팝송에게는 저작권을 인정하지 않고 우리나라 가요에서, 가요에게는 저작권을 이제 인정한 그런 사례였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목적은 우리의 국내 음악 산업, 국내 제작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저작권법을 이끌고 갔는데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결과는 방송국에서 음악을 틀 때마다 우리 국내 음악을 하면 틀면 제작, 저작료를 줘야 되기 때문에, 저작권료를 줘야 되기 때문에, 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비싸다 해서 그때부터 냅다 파는 것이 하루 계속 틀어주는 것이 공짜인 미국 팝송을 계속 틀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 팝송은 귀에 익고 또 음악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투자, 투자된 여러 가지 인력이나 노하우나 뭐 기술이나 전문성이나 높다 보니까 음악도 세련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팝송을 듣게 되고, 그러니까 가요를 가, 가끔씩 들으면 가요는 영 촌스럽고 재미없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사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입학할 때 이런 경험이 있었고, 그래서 대학교 입학할 때 저 친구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납니다. 친구 두 명이 있었는데 한 친구가 조용필 노래를 들으니까 그 친구가 어떻게 말했냐면은, 대학생이 어떻게 가요를 듣느냐, 대학생은 팝송을 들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워낙에 팝송에 익숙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두 번째도 사실 우리 국내 영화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쿼터제를 두었는데 이런 쿼터제로 인해서 국내 영화가 쓰레기 생산만 하는 그런 이제 결과를 초래했다. 그래서 이상하게 권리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국내 산업을 보호한다고 외국 거를, 국내를 보호하고 외국 거를 물리치는 그런 정책을 펴다 보니까 오히려 국내 산업이 퇴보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는 우리 역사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약간 포지티브하게 그렇게 이제 수동적이다가 조금 불명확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식재산 기본법도 시행을 하고 에프티에이에서도 굉장히 공격적이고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발전하기 위해서 또는 도약하기 위해서 좀 더 적극적인 아이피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일환으로 가장 중요하게 지재권을 강하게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지재권을 어느 정도로 보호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시나리오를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삼성이 한국과 대만과 일본과 미국의 특허를 다 가지고 있고 대만의 한 회사가 삼성의 그 특허를 각 나라에서 모두 다 침해하고 있을 때 삼성이 어떤 나라에서 국제 특, 아, 특허 소송을 제기할 것인가, 먼저 제기할 것인가, 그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통계를 한번 제시해 드리면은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일 년 최근 일, 사 분기까지 삼성이 미국 지방법원에서 소를 제기당한 횟수가 백칠십 번, 엘지는 백십사 번, 그리고 같은 기간 동안에 삼성이 원고로서 공격적으로 활약한 때 한 횟수가 이십삼 번, 엘지가 삼십사 번. 주로 삼성 엘지가 미국 법정에 끌려가서 피고로 고생을 하지만은 가끔씩은 삼성 엘지도 공격을 할 때도 있다는 거죠. 물론 이 중에는 이제 뭐 방어를 위한 공격일 때도 있지만은 더러는 이제 공격을 위한 공격도 있다. 삼성 엘지는 미국 법정에서 이렇게 출연을 하는데 삼성 엘지가 그러면은 우리 한국 법정에는 얼마나 많이 출연했을까? 삼성 엘지가 이런 이천삼 년, 이천십일 년 오랜 기간 동안, 엄청 긴 기간 동안 우리 한국 법정에서 우리 한국 기업을 상대로 원고로 출연한 횟수, 그게 질문 하나이고요. 또 하나는 삼성 엘지가 그 기간 동안 외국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횟수가 몇 회일까? 인데 앞에 질문, 우리 한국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횟수는 제로입니다. 우리 삼성 엘지는 우리 한국 회사를 상대로 소를 제기하는 것이 여론에 좋지 않게 비칠 수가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소를 제기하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돼 있고, 사실 정확한 통계는 아닌데 특허청에서 대법원 데이터베이스에 판결문을 달라고 공식적으로 달라고 했고, 그 받은 사백네 개의 판결문의 원고 피고를 다 쭉 봤을 때 삼성 엘지는 피고로는 가끔씩 나타나는데 원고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삼성 엘지가 팔 년 동안 미국에서 이십삼 번, 삼십사 번, 오십칠 번 정도 원고로 출연했는데 같은 기간 동안에 그러면은 삼성 엘지가 한국 법원에서는 외국 기업을 상대로 몇 번이나 원고로 출연을 했을까? 그것도 답은 영 번입니다. 물론 소송을 제기한 건은 있, 가끔씩 있고 지금 애플 건도 있긴 하지만은 이 사백사 건에 의해서 조사한 것은 판결문을 기초로 조사를 했고, 소송을 제기했다가 취하해버리고 진짜 싸움이, 싸움으로 가지 않고 취하는 모션만 취하고 뭐, 소송을 제기하는 모션만 취하고 취하해버리는 그런 건은 이제 없다 하고, 소송이 끝까지 가서 판결로 나온 것은 이렇게 긴 기간 동안 우리 삼성 엘지가 우리 법원을 상대한 것은 영 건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시나리오에서 삼성이, 예, 삼성이 어디를 선택할까?
예, 조금만 좀 서둘러 주세요.
그런 것 생각해보면 이거 상당히 어려운 질문이어서 상당히 선택하기가 어렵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것, 그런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통계를 봐야 되는데 쭉 외국의 통계를 보니까 미국은 특허권자의 승률이 오십구 퍼센트고 배심원 재판을 신청하면 육십칠 퍼센트, 우리나라는 통계가 없어가지고 수소문을 해서 물어보니까 이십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통계도 없는 정도의 실정이고, 일본이 가장 낮아서 이십 퍼센트, 우리가 지재권 보호가 제대로 되지 않다고 욕을 하는 차이나가 우리보다 훨씬 높은 삼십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런 견지로 볼 때는 아까 같이 삼성이 어떤 나라에서 특허 소송을 제기할 것인지 볼 때는 일본하고 한국은 절대로 피해야 될 법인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법원이 특허권자에게 굉장히 인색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대만이 최근 특허권 승률이 높기 때문에 대만, 대만 회사를 잡기 위해서 대만 법원으로 들어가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결정을 해야 될지, 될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미국 법정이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이죠. 세계의 국, 모든 대부분의 국제 특허 소송은 미국으로 다 몰려듭니다. 미국 특허, 미국 법원이 특허권자 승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통계도 또 뭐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미국이 이렇게 전 세계 특허 소송, 국제 특허 소송의 대부분을 다 끌어안고 가는데 우리 삼성, 엘지도 외국 회사를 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 국내는 외면하고 미국 법원으로 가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렇게 생각해서 미국하고 우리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소송 비용, 소송 심리 기간, 그리고 특허권자 승률, 그리고 손해배상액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뭐 중요한 변수로 미치는데, 우리가 소송 비용은 우리가 뭐 굉장히 강점이 있는 거죠. 미국은 뭐 삼백만, 오백만 이런 비용이 뭐 이렇게 되는데 우리나라는 통계는 없지만은 매우 뭐 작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다 생각하고, 심리 기간도 우리가, 우리가 뭐 대충 맞출 수 있거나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특허권자 승률이 문제입니다. 특허권을 제대로 보호해주지 않으면서 지식재산 기본법을 제정하면 뭐하고 창출 보호가 안 되면서 활용이 되기를 어떻게 기대할 수 있냐, 절대로 기대할 수 없다고 생각이 되고, 통계마다 좀 다르지만은 우리나라에서의 특허권자 승률은 육 내지 이십팔 퍼센트 내지로 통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육 퍼센트까지도 생각이고, 사실 육 퍼센트 이하라고 주장할 수도 있는 뭐 그런 자료가 좀 더 열심히 캐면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육 내지 이십팔 퍼센트다. 더 정확하게 보면은 육 퍼센트보다 더 낮을 수도 있다. 이런 나라에서 지식재산 기본법 제정을 하고 잘해보자고 해서는 그거는 앞뒤가 맞지 않는다.
이렇게 앞뒤가 맞지 않는 일을 한 나라가 한 나라가 더 앞, 우리보다 앞서간 나라가 있는데 일본이 이천삼 년에 지식재산 기본법을 제정하고 지금까지 팔 년이 지났는데 일본이 지난 팔 년 동안 지식재산권 보호가 법원에서 제대로 되는 비율이 어떻게 됐느냐? 거의 변화가 없다는 겁니다. 그 전이나 후나. 그러니까 일본도 팔 년 동안 열심히 했지만은 지식재산을 보호하는 수준을 높이지 못했다. 우리가 일본 따라가면 우리도 똑같을 것이다. 그러면 지식재산 기본법은 무슨 필요가 있느냐? 그렇게 반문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궁극적으로는 미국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제도를 갖추어서 미국은 무효가 되지 않도록 유효 추정의 원칙을 둔다든지 침해 판단을 잘, 받, 잘 받을 수 있도록 균등론을 적용하고 간접 침해 적용하고 그리고 데미지에 관해서도 디스커버리 제도가 있고 징벌적 배상 제도가 있고 이런 것들이 쭉 있기 때문에 특허권자가 너무 재밌는 거죠. 특히 징벌적 배상 제도는 내가 손해본 거는 백억 원밖에 안 되는데 갑자기 제가 고의라고 원, 피고가 고의라고 법원이 너 백억 원만 가져가지 말고 이백억 원 더 해서 삼백억 원 가져가라고 하니까 와, 정말 특허제도 thank you인 거죠. 그러면 그렇게 삼백억 원 받은 그 회사가, 그 벤처 회사가 나머지 이백억 원을 어디에 쓰겠느냐? 역시 믿을 것은 알앤디밖에 없다. 또 알앤디 재투자하고 특허를 만들고 또 특허권을 행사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엿봐야 되겠다. 그렇게 선순환 구조가 돌아갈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 미국처럼 이런 정도의 시스템을 갖추고 특허를 보호해줘야 특허가 거래가 되고 활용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누가 돈 주고 특허를 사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돈 주고 특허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개념이 유럽에서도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고 유럽에서 단일의 특허 법원을 만들어서 침해 소송을 한 방으로 다 해결할 수 있도록 하자. 그렇게 해야 국제 특허 소송이 유럽에서 형성이 되고 그런 소송이 유럽 내에서 형성이 돼야 보호도 제대로 잘 되고 유럽 내에서 기술이 활용도 잘 되고 이전도 잘 될 것이다 하는 것이 유럽이 지금 단일 특허 법원을 만든다는 노력의 그 목적, 최종 목적이 그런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도 이런 식의 유럽의 노력 그리고 미국이 앞서가 있는 그런 것에 우리가 맞춰 나갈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노력이 없으면 안 된다. 비전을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한 이십오 년 전만 해도 반도체 분야, 자동차 분야, 원자로 핵발전소 이런 분야에서 미국을 이기리라고 절대 생각할 수 없었던 분야인데 불과 이십오 년 후에 다 이 반도체 분야, 자동차 분야, 원자력 핵발전소 분야 이미 이겼거나 이기고 있거나 곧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오십 년 정도도 걸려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한 이십오 년 되니까 우리는 다 이겨버렸습니다. 아까 안현실 논설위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참 복받은 나라에 사는 거죠. 굉장히 큰 나라에 있는데 그대로 쭉 가는 평행선을 그리는 나라가 있고 조금씩 조금씩 퇴보하는 나라가 있는데 우리는 저 밑바닥에서 nothing에서부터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그 성장에 우리가 기여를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복받은 나라에 살고 있다고, 굉장히 복받은 나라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저희들은 제, 저는 제일 첫 페이지에서 이런 분야, 충무로 동아, 서울대학교, 러앤비 이런 분야가 오십 년 이내로 이런 미국의 세계 제일 기업 회사 서비스를 절대로 이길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다. 한 이십오 년 내지 오십 년 동안 우리가 잘하면은 지식재산 기본법 제정을 기, 뭐 기화로 해서, 기회로 해서 잘하면은 이런 회사 다 이길 수 있다. 우리는 그렇게 해왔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모든 것에 있어서 지식재산권 보호가 너무 중요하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